축도 누구한테 포함이 됩니까? 직선에 포함이 되십니다. 라고 하는 거야. 그러면 생각해봐봐. 선생님, 지금 우리가 뭐 하는 거죠? 뭐 하긴? 원의 방정식을 완성할 거야. 어떻게 완성하죠? 중심은 주고 접합니다라는 상황을 주든지 아니면 접하는데 무슨 점을 지나라는 상황을 줄 거야. 선생님, 그러면 조금 더 일반화해서 축이 아닌 직선이라면 직선을 주고 중심을 주면은 원방을 만들 수 있을까 없을까? 자, 다시 직선을 줬어. 중심도 줬어. 접하는 원방 만들어 주세요 라고 얘기하면 만들 수 있을까 없을까? 있어야 돼. 왜 그러냐면 <coughs> 직선은 몇 차예요?
1차.
원은 몇 차예요?
2차.
그리고 나는 지금 무슨 상황이죠?
접합.
접하면은 무조건 뭐가 떠올라?
직선과 점.
자, 다시 접해요. 그래요. 다시 얘기할게요. 한 점에서 만나요. 그럼 뭐가 떠올라야 돼? 세 글자.
판별식.
그치, 판별식. 그럼 여기에서 접하는 직선은 무조건 1차, 2차니까 어디로 보내버리면 돼요? 라고 하면 판별식으로 보내버리면 되기는 하는데 원방에서는 판별식보다는 누구 더 좋아하냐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더 좋아하세요. 왜냐라고 얘기하면 너 이게 구하게 되면 이 길이가 반지름이니까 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자, 그러면 거꾸로 이번에는 원방을 주고 접하는 직선 구하래. 이게 원과 접선과의 관계 뒤에서 배울 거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 우리는 1번에서 축에 접합니다 라고 해서 식을 굉장히 한정시켰지. 그렇잖아? 그 다음에 이제 뒤에서 뭐 할 거예요? 일반화 시켜가지고 접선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바이블 책을 보시게 되면, 자, 바이블 책에서 405페이지 얘기 끝났고 문제들은 조금 이따가 풀도록 하고, 자, 그 다음에 넘어가시게 되면 414페이지에 원과 직선의 위치관계라고 써져 있는데, 희은아, 저것 좀 정지 눌러줄래? 자, 잠깐 쉬셨다가 문제 풀고 그 다음에 진도 나가도록 하시겠습니다.